오늘 여러분을 여기에 모이시라고 한 건 제가 다시 대운빌의 건물주가 됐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동안 임차인들의 고충에 무심했던 무철은 상가 사람들을 불러 모아 앞으로 십 년 동안 임대 조건을 그대로 유지하겠다 라고 약속했다. 그 말을 들은 상인들은 안도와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이어 무철은 대운빌딩을 대식 선우재덕분과 함께 공동 소유로 하고 싶다고 제안했다. 그는 생각해보니 복권 당첨금 절반은 내 몫이 아니었더라. 대신 이 건물의 지분으로 나누자. 규태도 함께했으면 한다. 라며 오랜 벗들과의 의리를 확인했다. 한편 미자 이하연분와 혜숙 오영실분 사이의 갈등도 마침내 풀렸다. 혜숙이
우리 석진이 아직도 마음에 안 드니?
라고 묻자 미자는
뭐가 부족해? 오히려 내가 서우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건 아니냐?
라고 맞받았다. 그러자 혜숙은
서우는 어릴 적부터 지켜본 아인데 싫어할 이유가 없지. 이제 그만 두 아이의 만남을 허락하자.
라고 말했다. 결국 두 사람은 오랜 우정을 되살리고 아들 석진 연재영분과 딸 서우 이소원분의 교제를 인정했다. 미자는 서우에게 석진이와의 관계를 응원해주겠다 라고 전했고 서우는 얼굴 가득 웃음을 지었다. 혜숙 역시 석진에게 서우와의 사랑을 지켜보겠다고 허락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이 이어졌다. 무철과 미자가 대문 앞에서 태아 박지상분와 아진 김현지분 이 몰래 애정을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된 것. 태아는
우리도 이제 부모님께 사실대로 말하자.
고했지만 아진은
그럼 부모님들이 놀라서 쓰러지실 거야.
라며 걱정했다. 뒤이어 무철은 이번엔 딸 서우가 석진과 창가에서 다정한 시간을 보내는 장면을 보게 되었고 이번에는 미자가 방해하지 말자 고 남편을 만류했다. 이후 무철은 봉사에 나서며 아무리 철저히 계획해도 인생은 뜻밖의 일로 가득하다. 그래서 살아가는 게 의미 있다. 라며 돈보다 소중한 가치가 있음을 깨달았다. 시간이 흘러 금옥 안연홍분의 딸 돌잔치 날 가석방된 규태 박상면분가 뜻밖의 나타났다. 무철과 대식은 그를 진심으로 끌어안으며
수고 많았다.
고 위로했고 규태는 딸 민서를 품에 안고 눈시울을 붉혔다. 화기애애한 자리에 함께한 무철은 모두를 바라보며 당신들이 바로 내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다. 고맙고 사랑한다. 라고 진심을 전했다. 마지막으로 대운빌딩 앞에 모인 무철, 대식, 규태는
죽을 때까지 우리 셋은 함께 간다.
라고 외치며 의리를 다졌다. 지독한 구두쇠로 살던 무철은 시련 끝에 가족과 친구를 되찾으며 결국 따뜻한 결말을 맞이했다.